안녕하세요 여러분, 쇼튜브입니다. 제 영상 중에 가장 사랑을 받았던 더비슈즈 관련 영상에 힘입어서 오늘은 이제 더비슈즈 끈 묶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더비슈즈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캐주얼하게 저렇게 홀겹이 아니라 옆에 구두랑 발등 부분이 이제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슈즈 제품인데요. 최근에 이제 일자 묶기로 정장 구두 같은 경우에는 끈 묶는 거라 이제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발등 조절이나 이제 발등 높거나 발볼이 넓으신 분들 조절하기가 좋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끈을 같이 묶어 볼게요. 이 끝에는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끈을 묶기에 편리하고요. 그냥 일반적인 shoelace입니다. 검정 색깔 shoelace고, 이거는 시중에 그냥 ABC마트나 신발 가게에서 그냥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끈이에요. 양쪽 구멍에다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양쪽 동일한 끈 길이를 유지하면서 위에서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당겨 주신 다음에 이렇게 길이를 양쪽을 균형을 맞춰서 해주시고, 저번 영상이랑은 다르게 양쪽을 완벽하게 대칭으로 만들어서 묶을 거기 때문에 양쪽 길이를 맞춰주시는 게 마무리할 때 예쁩니다. 이렇게 교차로 위에서 아래로 끈을 넣어 주시고요. 한번 X자로 이제 묶어 주시는데, X자로 교차를 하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이제 왼쪽도 위에서 아래로 넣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데요. 마지막에는 위에서 아래로 넣는 게 아니라 요번 묶는 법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만 아래에서 위로 빼어내 줍니다. X자로 교체하는 건 동일하고요. 아래에서 위로 당겨 주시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끈 길이가 맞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홀을 확인해 보시면은 뭐 일자로 되어 있진 않지만 그냥 일반적인 운동화에도 많이 활용이 되는 방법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끈 묶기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양쪽을 당겨서 이제 신을 때 좀 편리하게 당겨서 신을 수가 있습니다. 일자 묶기 같은 경우에는 한쪽을 당기고 이제 한쪽을 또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끈 길이를 조절하는데, 요건 양쪽을 전부 다 당겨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금방 좀 묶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구두끈 묶는 방법의 두 번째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더비슈즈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끈을 묶어서 예쁘게 코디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